간단하게 관계법규 공부 방법론 잠깐 이렇게 소개하고 가겠습니다. 우리 관계법규인데 저희 소방관계법규는 그냥 순수하게 조문을 암기하는 과목이에요. 조문을 암기하는 과목. 그러니까 다른 뭐 헌법이나 행정법이나 여타법처럼 판례나 이론을 배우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 과목은 순수 누가 정확하게 조문을 암기하는 시험이에요. 그래서 법은 딱 이렇게 4개가 정해져 있어요. 그래서 소방기본법, 소방시설법, 공사업법, 위험물안전관리법 이렇게 4개의 법을 정확하게 암기하는 과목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 몫이 훨씬 많은 과목이에요. 훨씬 많은 과목이에요. 그래서 정확하게 외우는데 여러분이 다 외우실 것 같지만 절대 다 못 외웁니다. 저도 다 못 외웁니다. 여러분들 절대 다 못 외워요. 이걸 만약에 다 외웠다면 어떤 과목에서 꽈락이 났다는 얘기예요. 절대 다 외울 수 없어요. 기본적으로. 오케이. 물론 이제 인터넷에서 이렇게 특채, 학과 특채를 치시는 분들은 이렇게 두 법만 보니까 정확하게 많이 암기하셔야 되겠죠. 근데 공채 자체에서 이 모든 법을 다 외운다는 건 불가능해요. 냉정하게 봤을 때 불가능해요. 근데 올해 시험 문제가 좀 어려웠다고 평가하는데 제가 봤을 때 그 정도는 아닌데 그 정도 난이도면 90점 정도 이상은 무조건 받을 수 있게. 근데 100점 받기 좀 힘들어. 90점 이상은 받는다고. 이게 조문을 암기하는 시험이다 보니까 어떤 특징이 있냐면 오늘 외웠는데 내일 기억할 수 있는 과목이 아니야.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영어 단어 외우듯이 엄청 많이 반복해야 돼요. 근데 우리가 첫 1순환에 들어가기 때문에 많이 외워주시면 좋은데 영어 공부를 하셔야 되기 때문에 뭘 외워야 되는지를 우선순위를 가지고 외우시면 된다고요. 그래서 이 과목에서 기본적으로 조문이 엄청 많은데 어떤 게 우선순위 조문인지, 같은 여러 가지 조문이 있어도 어떤 게 시험에 많이 나오고 어떤 게 시험에 덜 나온다 이런 얘기죠. 그렇기 때문에 먼저 외울 때 우선순위를 정해서 암기를 하셔야 된다는 거죠. 오케이. 그래서 한 번 들으시고 우선순위 정해서 조문을 암기하시고, 제가 처음에 외워야 될 거, 두 번째 외워야 될 거, 나중에 능력과 많이 외우셔야 될 거 이렇게 나눠서 드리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꼭 외우라고 하는 것들은 데일리 테스트에 반드시 여러분들 나오니까 꼭 암기를 좀 해주시고, 꼭 외우라는 거 그만큼 빈출이 많이 되었다는 뜻이겠죠. 그죠? 그 다음에 우리 책에 보면 원 조문이 있어요. 우리 책 지금 펼쳐보시면 약간 이걸 내용을 약간 요약한 버전이거든요. 그래서 수업 시간에는 요약 버전 중심으로 나갑니다. 나가고 나서 여러분들 혼자 공부하실 때 그 관계된 조문, 원 조문을 많이 읽어두시면 조금 더 편해 보일 거예요. 그래서 뒤에 보면 책에 또 원 조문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확인해서 많이 읽어두시는 연습이 필요하실 것 같아요.
그리고 아까도 말한 것처럼 이거는 오늘 공부했다 그래서 내일 기억할 수 있는 과목이 아니기 때문에 영어 단어 외우듯이 많이 많이 보시는 게 중요해요. 그리고 여기서 또 하나 중요한 건, 그래서 보통 법규 과목 같은 경우에는 뭐 소방학 같은 경우에는 좀 개인의 차에 따라서 한 번 더 듣고 싶은 사람은 들으라라고 보통 얘기를 해요. 법규는 별로 그런 말 잘 안 해요. 왜냐하면 나는 이게 시험 문제에서 가장 중요하다고 얘기했던 것들은 여러분들이 암기하시는 게 거의 몫이 훨씬 크기 때문에 다시 듣는 건 큰 의미가 없어. 뭘 외워야 될지 모를 경우에 찾아서 보는 거지, 내가 뭘 외울 걸 정해졌다면 여러분들의 몫이라는 거죠. 오케이. 그 다음에 이게 시험이 4월 달인데 지금 11월부터 시작해서 그 사이에 법이 개정이 될 수도 있어요. 이때까지 관례상 개정이 되었고, 근데 그 개정이 된 건 반드시 다시 시험에 나옵니다. 그래서 나중에 다시 들을 필요는 없는데 법령이 개정되었다라는 그 부분은 반드시 여러분들이 확인하셔가지고 다시 외우셔야 된다는 거죠. 한 달 전에 바뀌어도 그 시험이 나옵니다. 여러분들 중요한 건. 그렇기 때문에 마지막 순간까지 최신 법령을 가지고 가셔야 된다는 거. 거기까지 여러분들이 공부를 좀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우리 아까 말한 것처럼 법은 이렇게 4개의 법이 나옵니다. 4개의 법인데 평균적으로 봤을 때 저희가 20문제니까 평균적으로 5문제씩 골고루 나옵니다. 평균적으로 이게 기본법 우리가 20문제 치니까 5개, 이거 5개, 이거 5개, 이거 5개 골고루 나옵니다. 평균적으로. 대신 경우에 따라서 여기가 6개 나오고 여기가 4개 나올 수는 있어요. 또 여기가 6개 나오고 여기가 4개 나올 수는 있어요. 약간의 1개 플러스 마이너스가 차이가 있을 수 있지만 모든 법이 거의 균등하게 시험 문제에 나오고 있다는 거 한번 확인하시면 크게 어렵지 않을 거고요. 1법을 우리가 소방기본법이라고 부르고요. 이 법이 이름이 좀 길죠, 그죠? 이름이 긴 만큼 이 4개 법 중에서 법이 가장 양이 많습니다. 똑같이 균등해 보이지만 화재 예방 소방시설 설치 유지 및 안전관리에 관한 법률이라고 이렇게 적혀있죠. 근데 이게 너무 기니까 수업 중에 얘기할 때 그냥 소방시설법이라고 이렇게 약칭해서 부르겠습니다. 소방시설법 이렇게 얘기하면 이 두 번째 있는 이 법을 우리가 설명하고 있구나라고 여러분들이 판단하시면 될 것 같아요. 됐죠? 자, 이렇게 판단하시고 이렇게 네 가지 법 동시에 나가는데 두 번째 법이 가장 많다라는 것 조금 한번 확인하시고 가겠습니다. 먼저 소방기본법부터 갈게요. 소방기본법부터 가겠습니다. 소방기본법부터 가서 보시면 페이지 11페이지부터 갈게요. 페이지 11페이지부터 가서 보시면 소방기본법 내용이 시작이 됩니다. 여기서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약간의 설명을 부여하겠지만 이 모든 말을 다 암기할 필요는 없어. 포인트를 좀 가지고 암기를 좀 하셔야 되는데, 아까도 말씀하신 것처럼 11페이지부터는 내용을 약간 요약해 놓은 겁니다. 그래서 옆에 총칙 옆에다가 원래 원조문은 우리 교과서 원조문은 페이지 301페이지부터 있어요. 페이지 301페이지부터 있어요. 그래서 301페이지 가서 보시면 이게 원조문인데 301페이지 보시면 이렇게 3단 분류표를 해가지고 원조문이 이렇게 실려져 있어요. 그래서 나중에 여러분들이 제가 체크한 조문들은 여기서 찾아서 한번 읽어보시라는 거 미리 좀 말씀을 좀 드리고, 미리 별로 그렇게 중요한 내용은 아닌데 여러분들이 법규를 보실 때 좀 필요한 내용이 하나 있어요. 여러분들이 보시면 법에서 가장 최상위에 있는 법, 이걸 헌법이라고 그래요. 여러분이 헌법이 뭔지 알 필요 없어요. 그 다음에 이제 국회에서 만들어진 법률이라는 게 있어요. 법률. 법이 우리가 일반적으로 말하는 법, 국회에서 만든 법, 법이 있고, 법에서 다 규정하지 못한 사항들을 다시 하위 법령에 규정을 해놨어요. 그래서 법률보다 좀 더 하위 개념에 있는 법률에서 다 설명하지 못한 내용들을 다시 하위 법령에 설명해 놨는데, 그걸 대통령령이라고 이렇게 부릅니다. 여러분들 대통령령이라고 부른다고요. 근데 대통령령에서도 다 규정하지 못한 사항들을 다시 더 하위 법령에 갖다 놨어요. 오케이. 그게 보통 우리가 말하는 부령이라는 건데, 우리가 이 부령이라는 건데 각 부에서 가지고 있는 법령인데, 우리 소방은 행정안전부 소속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갖고 있는 시험에 나오는 부령은 행정안전부령이 나올 거예요. 그럼 여러분들이 보시면 이 대통령령이 우리가 말하는 시행령이라는 부분에 해당하고요. 그 다음에 부령, 행정안전부령이라고 이렇게 설명하고 있는 이 부분이 시행규칙이라는 곳에 해당되는 내용입니다. 오케이. 그 원래 내용은 누가 중심으로 흘러가는데, 법률에서 중심으로 흘러가는데, 법률에서 규정하지 못한 사항들을 법률에서 정해놓습니다. 뭐라고? 아, 이 내용들은 대통령령에서 정하겠다라고 얘기하면 그 대통령령은 뭘 얘기하는 거죠? 시행령에 가서 그 내용을 보라, 이런 내용들을 포함하고 있어요. 아, 법률에서 막 설명하고 있는데 이 미처 설명하지 못한 부분들은 어디에? 행정안전부령에서 정하고 있다, 이렇게 얘기가 나와요. 그러면 그거는 시행규칙에 적혀 있다, 이런 내용들을 포함하고 있는 거예요. 자, 무슨 말이냐니까 옆에 가서 보시면 우리가 3단 그 책에 보시면 이렇게 표가 이렇게 세 가지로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어요.
이렇게 구성이 이렇게 되어 있단 말이죠. 이렇게 보니까. 근데 여기에 처음에 시작해보면 소방기본법이라고 이렇게 적혀 있죠. 그죠? 그 다음에 옆에 가운데 보시니까 소방기본법 뭐라고 적혀 있죠? 시행령이라고 이렇게 적혀 있어요. 맞나요? 그 다음에 끝에 가보니까 소방기본법 시행규칙이라고 이렇게 적혀 있단 말이죠. 맞나요? 자, 그걸 그러면 맨 왼쪽으로 계속 흘러 있는 건 다 법이야. 가운데 있는 건 전부 다 시행령이야. 그 다음에 맨 끝에 있는 건 시행규칙이라고. 그죠? 그러면 하나 한번 확인해 보고 갈게요. 하나 확인해 보고 가시면 페이지 304페이지 한번 가볼까요? 304페이지 가서 보시면 맨 왼쪽에 있는 게 계속 뭐라고요? 법률에 해당하는 부분입니다. 오케이. 그러면 4조 볼게요. 304페이지 4조 보시면 제4조 종합상황실의 설치와 운영이라는 조문이 나와 있어요. 그죠? 맞습니까? 그럼 동글뱅이 1, 이게 1항을 얘기하는 겁니다. 어쩌고 저쩌고 저쩌고 나오고요. 동글뱅이 2항 볼게요. 동글뱅이 2항. 1항에 따른 119 종합상황실의 설치, 운영에 필요한 사항은 어디에 정한다고요? 행정안전부령에 정한다 이렇게 적어놨죠. 그럼 이 행정안전부령을 보려면 어디로 가야 된다고요? 그 라인의 오른쪽 맨 끝에 페이지에 세 번째 칸에 가서 보시면 뭐가 나와 있죠? 제2조 종합상황실의 설치 운영 이렇게 나와 있단 말이죠. 이렇게 옆에 법률에 해당하는 부분들이 시행령이나 시행규칙이 옆에 다 달려붙어 있다는 얘기죠. 무슨 말인지 이해하셨죠? 그 다음에 하나만 좀 더 확인하시면 309페이지 한번 가볼까요? 페이지 309페이지 가서 보시면 이렇게 적혀 있죠. 맨 왼쪽에 그 박스표 보면 법률 부분에 제9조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맞습니까? 찾으셨습니까? 그러면 소방장비 등에 대한 국고보조 이렇게 적혀 있어요. 맞습니까? 근데 국가는 소방장비 구입 등 시도의 소방 업무에 필요한 경비의 일부를 보조한다 적어놓고요. 동글뱅이 2에 가니까 제1항에 따른 국고보조 대상 사업의 범위와 기준 보조율은 어디에서 정한다고? 대통령령에서 정한다라고 적어놨죠. 읽으셨나요? 그럼 대통령령을 보려면 가운데 칸을 보시면 제2조 국고보조 대상 사업의 범위와 기준 보조율이 옆에 이렇게 딱 붙어 있다고요. 어떤 내용인지 아시겠죠? 이 책 어떻게 보시는지 아시겠죠? 여러분들이 나중에 중간중간에 보는 부분도 있겠지만 우리가 수업에서 앞에서 정리됐던 부분을 나중에 원조문으로 한번 확인하는 작업이 필요할 것 같아서 말씀을 드린 거예요. 그죠? 여러분들의 몫입니다. 근데 이런 게 있어요. 여러분들 옆에 한번 가서 보시면 304페이지 가서 보시면 제3조 소방기관의 설치 등 이렇게 법률 부분 볼게요. 네, 보시면 법률 부분 보시면 이런 게 나와 있어요. 소방기관의 설치 등 이렇게 적어놨는데 시도의 화재 예방 어쩌고 저쩌고 해서 끝에 가서 보니까 소방기관의 설치에 필요한 사항은 뭐라고요? 대통령령으로 정한다라고 적혀있죠. 근데 이 대통령령을 찾으려고 가운데 가니까 뭐라고 적혀있어요? 지방소방기관 설치에 관한 규정 이렇게 적혀있죠. 오케이, 맞습니까? 근데 이거는 우리가 수험에서 다루는 건 이 법률이 소방기본법 시행령에 위임할 수도 있고 다른 법률 시행령에 위임할 수도 있다고요. 근데 다른 법률 시행령에 나와 있는 건 우리 시험 범위가 아니라는 거예요. 저 무슨 얘기니까 지방 소방기관의 설치에 관한 규정이 대통령령인데 이 내용은 법규에서 시험에 나온다 안 나온다? 안 나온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다루는 시행령은 오로지 기본법 시행령만 다루고 있다는 거죠. 타법의 시행령에 다루고 있는 건 우리 시험 범위에서 벗어나 있다는 거죠. 그래서 그런 부분들은 보실 필요가 없다라는 거예요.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그죠? 오케이. 자, 그렇게 조금 보시면 크게 무리가 없을 거라고 생각이 들고요. 자, 아까 이 부분에서 하나 옆에 가서 보시면 또 이렇게 잘 모르시는 분도 있을 수도 있으니까 우리가 보통 책에서 보시면 우리가 시도라는 조문이 엄청 많이 뜰 거예요. 시도라는 조문이. 그러니까 시도가 뭔지를 여러분들이 아셔야 되는데 이게 광역, 지방, 자치, 단체를 표현하는 말이에요. 그래서 그러니까 이 시는 어떤 시를 얘기하니까 특별시, 서울시를 얘기하는 거라고요. 오케이? 광역시, 부산광역시를 얘기하는 거라고요. 그 다음에 특별자치시, 세종시를 얘기하는 거라고. 어떤 시가 안 된다는 거죠? 경기도에 있는 용인시라든가 파주시라든가 뭐 진주시라든가 안동시 이런 건 안 된다고요. 그건 시도에 말하는 시가 아니라는 얘기죠. 오케이? 이 도도 기본적으로 경기도, 제주도, 오케이, 무슨 얘기인지 아시겠죠? 경상남도 이런 것들을 얘기하는 거예요. 뭐 흑산도 이러면 안 돼. 알겠죠? 그런 사람들이 있더라고요. 이 시도의 의미가 그걸 갖고 있다고요. 됐죠? 그 다음에 이 행정규칙 말고 우리가 이런 지문이 많이 뜰 거예요. 시도는 지방자치단체잖아. 그러면 시도에 가서 보면 시도지사도 우리가 선거에서 뽑습니다. 근데 국회의원하고 비슷하게 지방의원이라 그래가지고 시도의원도 있어요. 시도의회가 있거든. 그래서 시도에서 법령 비슷한 걸 만듭니다. 그걸 시도에 뭐라 그래? 조례라고 불러요.
아, 이게 뭘까 이렇게 복잡하게 생각하지 말고 시도에서 만든 법령인가 보다. 근데 이 법령은 사실은 시행규칙보다 좀 더 한 단계 아래에 있는 건데 아무튼 시도 조례로 정한다라는 지문이 뜰 거예요. 아, 그러면 경기도 의회에서 만든 조례, 법령 같은 거, 서울시 의회에서 만든 조례, 이런 것들을 표현하고 있나 보다라고 여러분들이 좀 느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어렵지 않죠? 어렵지 않죠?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마지막으로 좀 하나 알아두셨으면 좋겠는 게 벌칙 규정이 여러분들이 조금 나오는데, 벌칙 규정이 나오는데 우리가 형벌이라고 부르는 곳에 보면 형벌은 기본적으로 보통 사형이 있고요. 그 다음에 징역이라는 게 있고요. 그 다음에 금고라는 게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보통 이제 벌금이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뭔지 아시죠? 그죠? 근데 징역이라는 건 하고 금고 같은 경우에는 교도소 가는 거야. 이건 사형은 뭔지 아시죠? 그죠? 죽는 건데 둘 다 교도소를 가는 건데 징역은 말 그대로 교도소를 가서 강제로 일을 할 의무가 있는 사람. 그럼 징역 3년을 받았다라는 건 교도소 가서 3년 동안 있으면서 일도 같이 해야 돼. 이런 내용이야. 근데 3년의 금고를 받았다고 이렇게 얘기하는 것은 3년의 금고를 받았다고 얘기하는 것은 3년 동안 교도소 가 있는데 일을 할 의무는 없다. 이런 뜻이라고요. 근데 벌금 뭔지 아시겠죠? 그죠? 벌금은 돈 내는 거야. 근데 이걸 우리가 말하는 형벌이라고 하는 거고, 그 다음에 하나 알아두셨으면 좋겠는 게 그게 하나가 이제 과태료야, 과태료. 근데 이거는 형벌이 아니에요. 형벌이 아니에요. 형벌이 아니라고. 이거는 일종의 질서벌이라고 얘기하는 건데, 말하고 싶은 건 과태료는 형벌이에요, 형벌이 아니라고. 형벌이 아니라고. 그러면 내가 벌금을 100만 원 받았어. 여러분들 벌금을 100만 받으면 전과 기록에 남습니다. 이건 벌금 100만 원 받았다는 건 법관의 판단을 받았다는 얘기거든. 근데 우리가 보통 뭐 주차 위반을 해서 과태료를 받았다고 얘기했을 때, 그럼 보통 시청이나 구청에서 날라오는 거죠. 뭐 그럼 과태료 200만 원을 이렇게 받았다고 얘기할 수도 있어요. 무슨 말인지 이해하셨죠? 그죠? 과태료 200만 원은 형벌이야, 형벌은 아니야. 형벌은 아니라고. 그냥 기본적으로 시청, 구청에서 부과하는 거라고. 그러면 형벌이 아니기 때문에 액수로 보면 얘가 훨씬 더 작은 액수지만 누가 더 과한 형벌이라고. 벌금 100만 원이 과태료 200만 원보다 훨씬 더 과중한 처벌이라는 걸 여러분이 알고 있으면 될 것 같아요. 그 정도 느낌까지. 오케이? 아시겠죠? 그죠? 그 다음에 여러분 조문을 보실 때 요거 하나만 또 보고 갈게요. 그 조문을 보실 때 그 소방기본법하고 소방시설법 이 법을 보실 때 꼭 하나 확인하셔야 될 게, 법률을 쭉 읽다가 필요한 내용들은 대통령령에 위임한다. 아까 보셨죠? 그죠? 봤죠? 또 필요한 내용은 행정안전부령에 규정하겠다라고 했었죠. 그 부분은 <clears throat> 확인을 하셔야 돼요. 그걸 외우셔야 된다고. 아까 119 종합상황실 설치에 관한 사항은 어디에서 정한다고? 행정안전부령에서 정한다고 나와 있었죠. 근데 그걸 대통령령에서 정한다라고 해서 틀리게 나온다고요. 그래서 다 할 필요는 없고 이때까지 기출상으로 봤을 때 1법이 거의 주력에서 나왔는데 2법도 가끔씩 나오거든요. 그래서 1법하고 2법하고 보실 때 이러이러한 내용들을 대통령령에서 정하고 있는 건지, 그 다음에 행정안전부령에서 정하고 있는지 확인하셔야 되고, 또 어떤 내용들은 시도의 조례로 정하라고 이렇게 나와 있을 거란 말이죠. 그래서 그런 내용들은 여러분들이 좀 보실 때 정확하게 기억을 하셔야 되는 내용이라는 거 좀 한번 확인하시고, 또 여러분들이 하나 좀 확인했으면 좋은 게 기본법만 보실 때 최소한 지금 기본법이 가장 좀 양이 작고 중요한 내용이 많아요. 그래서 기본법을 보실 때 제가 어떤 부분 지정할 때 시험에서 꼭 기억해야 될 내용들은 따로 적어두지만 여러분들이 나중에 또 보실 때 스스로 공부를 할 때 어떤 조문은 해야 한다라고 끝나는 조문이 있어요. 그 다음에 어떤 조문은 할 수 있다라고 끝나는 조문이 있어요. 기본법에서는 이것도 조금 확인을 해 두실 필요가 있어요. 해야 한다는 건 반드시 강제적인 거죠. 해야 한다고. 안 하면 위반된 거야. 근데 할 수 있다라는 건 <clears throat> 재량이죠, 재량. 안 해도 법에 위반된 게 아니라는 거죠. 그래서 어떤 조문은 할 수 있다고, 어떤 조문은 해야 한다. 이 내용은 어디에서만 꼭 확인하라고요? 최소한 기본법에서는 확인하고 계셔야 된다는 얘기죠. 아셨죠? 지금 뭘 해야 되는지는 아시겠죠? 여러분들? 저만 얘기하고 있나요? 그리고 좀 부탁하는 건데 이게 되게 재미없는 내용이야. 근데 여러분들이 제가 어떤 걸 질문하면 반드시 크게 대답해야 돼요. 소방이 그리지 않으면 어디 가서 그런 얘기를 하겠어. 여러분들이 어차피 단체 생활을 해야 되는 사람인데 제가 대답을 요구하면, 인터넷도 마찬가지고 반드시 여러분들이 크게 대답하는 습관들을 가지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인터넷을 위해서 미리 말씀드리는데 수업 중에 어떤 욕설이라든가 비속어라든가 어떤 팩트 폭행, 인신공격 이런 게 있을 수 있어요. 근데 그게 싫으면 안 들으셔도 돼요. 어차피 이게 지금 한강 정도는 무료로 나갈 거니까 나중에 듣고 나서 뭐 인터넷에 막 이런저런 글을 쓰지 말라고요. 분명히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그 정도 여러분들이 좀 확인하시는 작업 워밍업을 가지시고 수업을 진행을 해 나가시면 되겠습니다. 잠깐 쉬었다가 여러분들 그냥 바로 수업 나갈게요.